게 아니에요. 어차피 예.
나이가 중요해요?
저는 좀 어려요 그래도.
게임 잘하고 그런 사람들.
아니 근데 맨날 그 프로 프로 얘기하셔서 궁금해서 여기 와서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예, 예.
어느 팀에 있었는지 궁금해요 지금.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궁금해서.
아, 그거 알면서 그래요 그걸.
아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래요.
그 임성춘 씨랑 같이 장안동
하도 오래된 일이라서.
그렇죠.
장안동.
아 성춘이는 굉장히 성춘이는 양대 팔 강.
음, 음, 음.
커리어 하이 양대 팔 강이었죠. 저는 양대 십육 강.
그의 연습을 제가 도와줬죠.
네.
아 그래요?
네.
그 임성춘 씨 연습생
그럼 이, 아 이거
그래서 성춘이 형이 항상 아쉬워하는 게
출신이에요.
성춘이 언젠가 여기 옵니다. 제가 물어봅니다 성춘이한테.
내가 다른 애랑 연습을 하면 결승을 갔는데 너랑 해서 못 올라갔다고.
네. 네. 아 스파링 상대가 야, 약했다 뭐 그런 거.
그걸 저한테 맨날 그 말을 해요. 예. 왜, 왜 그랬냐면 연습을 해야 되는데 저그랑 만, 어, 게임을 해야 돼서 저그랑 연습을 해야 되면 저한테 왔고요.
네. 음. 어. 어.
음.
테란을 상대했는데 또 저한테 오고요.
실례 실례지만 종족이 그때 뭐 뭐였어요?
상대가 프로토스인데 또 저한테 와요. 그러니까 다 하니까 약간
아, 이거 랜덤이었어요?
랜덤 무작위 무작위 랜덤.
그러니까 이제 원래 프로토스가 주종이지만 약간 성격상 다 건드리거든요.
음. 랜덤이었네. 아, 랜덤이었구나.
그래서 이제 결국 그 이것저것 선택형. 약간 얍삽하게 센 것만 하는 거.
아, 아. 스타원은 그 랜덤하는 선수가 제일 좀 안 무서웠어요.
네.
예.
그때 그 있었잖아요. 김한철.
누구요?
김한철.
가수 아닌가요?
아니에요.
네.
그 아이디가 김완철 해가지고 네 이거
네. 아, 김완철, 완철이. 아, 완철이 인성 대박이었죠.
음. <laughs>
완철이 알죠, 알죠.
이 아이디 네.
어.
와, 그 무, 무작위 네.
완철이 정 정대희 김 김동우 한 팀이었죠.
음.
케이티비 네트워크.
아, 아 맞다 맞다.
예.
그, 그 패밀리.
케이티비 네트워크 그 거기였습니다. 그때 그 여자 프로게이머 저희 첫사랑.
네 맞아요.
어 이런 얘기 되나요? <laughs> 내일 내일 모레 결혼인데?
야 잠깐만 어때?
잠깐만요. 아, 네 아닙니다.
아니 뭐 우리가 안 했어요.
이거 뭐 녹화되고 있는 거 아니죠?
예.
왜 못해요?
아,
<laughs>
사랑.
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요.
예, 녹화되고 있어요.
녹화되고 있어요.
잠깐.
아니 그 사랑을 사랑이라고 왜 말을
아니 아니 아니
증거
못해요?
아, 녹화 한번
파괴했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잘라드려요?
아예
네,
그것만 편집해서 드리면 되겠네.
예.
음.
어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분.
예, 보면은 그 여자친구 그 첫사랑 홍수빈 양 아니냐고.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아니에요?
지금 엔씨 소프트에 뭐 엄청나죠.
홍수빈이 홍수빈이라고 지금 그 모르세요?
예. 전에 또 이제 썰을
그분 아시죠?
예.
홍수빈이요?
네, 또 풀고
이승훈
어, 아니
가셨거든요.
해설께서 썰을 한번 풀어주셨는데.
유대 유대현 해설이 만났던 분이 그 홍수빈 그분이라고 아니에요?
홍수빈은 전혀 뭐 들은 적이 없. 홍수아는 아는데 홍수빈 모릅니다.
예, 홍수빈 아니에요?
아, 본인이 만나신 분 아닌가요?
아.
<laughs> 약간 좀 많이 만나셔가지고 헷갈릴 수도 있어요.
<laughs>
헷갈릴 수도 있잖아요.
아,
아, 그럴 수도
예,
그럴 가능성 있죠.
있겠네요.
저는 태어나서 만난 사람이 세 명밖에 안 됩니다.
네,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분명 범인이 있을 거예요.
네네.
<laughs> 그럼 우선은 좀 홍수빈 그분은 아닌 걸로.
홍수빈 전혀 전혀 들은 적이 없습니다.
네.
박진영 해설은 비슷한 이름 있잖아요.
뭐 누구요?
박진영 해설은 되게 여자가 많다고 제가 들었었는데.
저요?
예.
누구한테 들으셨어요?
아니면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하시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아, 있긴 해요. 아, 있긴, 아, 많긴 많아요.
많죠. 엄청 많죠. 예.
네, 많긴 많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진짜 여자친구 이렇게 많은 프로게이머 있잖아요.
예, 예, 예.
많이 사귀어본.
네.
그중에 원탑에?
뭐 이게 뭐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냥 제가 듣기에는 그렇다라는 거죠.
예,
아, 저요?
예.
일 등이다.
한승엽 다음에 너라고
아,
아, 다음이 양대 산맥.
<laughs> 내가 들었는데. 네.
예.
아 저도 그 얘기 들었는데
네. 왜냐면 그만큼 인기가 많다라는 거예요, 여자들한테.
어. 아니면 그 꺼덕인다는 것도 있잖아요.
예.
정말 진실한 사랑보다 그냥 여자만 있으면 그냥 좋다.
그쵸. 약간 아 약간 껄떡댄다?
예, 약간 그런 느낌, 예, 그런 느낌 있잖아요.
껄떡새? 약간 똥파리 느낌이라는 거잖아요, 지금.
<laughs> 전문용어로 덩파리, 어, 덩플라이라고 예전에 있었잖아요.
네. 네네네. 아. 네네네.
그게 저희 어, <laughs> 승엽이는 잘 있죠?
음. 아, 승엽이는 굉장히 굉장히 잘 지내고 최근 뭐 T사와 또 협약을 맺어가지고 뭐
피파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오.
굉장히 잘, 예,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개인 방송하고 계시고 또
음.
매우 바쁘고요.
바쁘게 살아야죠.
네네. 그리고 항상 미인들만 만나는 정말 아주
아, 어
미인들.
능, 능력이, 능력 있는 친구입니다.
여기도 미인만 미인만.
그 우선은 이제 그 여성분 생파 전문이세요.
네네.
아, 생파가 있으면 행사 진행까지 거기서 나와서 에, 특히 이제 어, 여성분들 많은 데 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아, 거기서 이제 행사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사회를 보시는구나. 어.
축하 공연도 서비스.
이제 축하공 노래부터 해서 춤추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어, 전문적인 용어로 그 가라오케 전문가라고 하잖아요.
<laughs> 아, 노래 잘하시잖아요.
예, 가라오케 전문가로 노래 잘하니까.
네.
네.
e스포츠 노래 잘하는 사람 딱 두 명 있거든. 박태민하고, 예, 그리고
어,
아, 태민이.
김대겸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그 카트라이더 해설하시는.
어,
아,
예.
원래 프로게이머셨던.
예, 그분도 예, 슈퍼스타 K 예선을
네, 그분 알죠?
네.
나가시고, 예. 이분은 케이팝 스타 나가셨고, 예.
케이팝 스타 투. 예.
음,
네.
자, 그래가지고 뭐 이제 그 정도로 이제 어, 우선은 뭐 많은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 좀 알려진 분이고요.
음.
그렇죠.
경기 되게 재밌네요, 빌드가. <laughs>
어, 말투가 너무 재밌어하는 그런 말투죠.
어, 그러니까
네.
예, 정말 지금
지금 진실된 말투.
어, 아, 테란이 대놓고 일일일 잘 안 하는데 어, 이런 빌드를 하는 거는 확실히
감동된 그런 말투, 감동하는. 예. 음.
음.
점프로의 연승을 끊어버리겠다.
어.
어.
오.
어.
전 프로 연습 끊어버리겠다.
오.
와, 이 말은 저희 집 강아지도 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뭔가
<laughs> 고동이가?
고동이 데리고 와보죠.
예.
한번 데리고 와서 시켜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고동이가 지금 예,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clears throat>
보동이 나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맞아요.
뭐 열여섯 살이에요.
예, 예. 사람 나이로 따지면 거의 한, 한 일흔 정도.
어, 그렇죠.
그거 넘지 않았어요?
예, 예.
어, 저희 저희 어, 예전에 어디냐 저기 스타만도전에 나왔던 강아지예요.
그때 제가 십 년 전에 나왔던 강아지, 그때 지금 십, 사람의 십 년이면요, 강아지로 따지면 거의 삼십 년이거든요.
음, 네, 엄청난 거죠.
어, 어,
삼십 년. 네.
네. 그러니까 주인과 강아지가 똑같이
예,
네.
한결같이 십 년, 십 년 전과 지금과
살아있다라는 게 전 신기합니다.
예.
동일하죠 지금.
그렇죠, 그렇죠.
유 유병준 씨가 아프리카 하면 e스포츠 관리 관련자 몇 명 생매장 되겠네.
관리를 되게 잘해주신 거예요.
라는 이야기 해주셨어요.
<laughs> 아닙니다. 저는 이제는 누구를 이렇게 보내버리고 이러는 방송은 어, 지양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네. 아, 뭐 실명 실명만 거론 안 하면 돼요.
네. <clears throat> 네네. 아, 저는 이거, 이게 지금 이비방정이라 네가 좀 걸러줘야 되거든요.
네, 네.
그, 어, 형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네.
이렇게 <laughs> 걸러줘야
안 걸러요. 더
여기는 뭐 그 저도
되는데,
튀어요, 더 튀어요.
안 걸려요. 저도 안 걸려요.
그래서 제가, 네.
어, 그거 더 얘기 한번 해보죠.
더 풍부하게 이제 포장을 해서
더 풍부하게.
그래서 제가 아프리카에서 혼자,
없었던 썰도 생기게.
어, 그래요.
혼자 못 틀어요. 아프리카에서 제가 혼자 틀면 난리 납니다. 아마 지인들 연락처 연락 오고 난리 날 거예요.
그 e스포, e스포츠 다이너마이트 아닙니까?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여러분 살짝만 건드려도 다 터뜨려요.
제가 옛날에 한번 그 전용준 캐스터 한번 얘기했다가 한번 날아갈 뻔했고요.
입만 뻥끗.
음.
동준이 얘기했다가 연락 받았고요.
<laughs>
<laughs> 얘기하지 말라고. 예. 그래서 저는
아,
실명을 전문적으로 거론하는 그런 <laughs> 방송을 하기 때문에
예. 아, 지금 박대만은요, 예, 다른 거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여러분들 예, 준비 발표가 아마 다음 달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깜짝 놀라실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면 잘 살고 있어요. 여, 이 러브콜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어
이곳저곳에서 무지하게 받았으면 워낙에 좀 성실하잖아요.
결혼은 아직 안 했죠.
결혼 잘 모르겠어요. 여자
네.
음, 네.
관계는 별로 제가 안 궁금해가지고 음, 여자 관계 잘 모르겠어요.
음, 음.
뭐 저보단 잘 만나는 것 같아요.
예.
너 이, 모태솔로죠?
누구요?
이분이요.
이분이요?
네.
그건 아니죠.
확실해요? 증거 있어요?
제가 증거 있, 아, 증거 증거
<laughs> 정말 궁금한데, 아, 증거 있냐고. 사귀었던
증거를 어떻게
있냐고?
사귀었던 사진이나
뭐 그걸 어떻게?
아까 나처럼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뭐 증거 있어요?
어 증거 있어요?
예? 증거 없잖아.
사귀었던 거나 아니면은
사진이라던가
없어 없어 없어.
같이 어디 놀러 간 사진이나
아 근데 그게
그 남산에 자물쇠를 걸었다던가.
아니 뭐 보여준 거 없잖아요, 근데 보여준 것도 없잖아요.
그게 창피한 뭐라고요? 저는 만천하가 알고 있는데요.
영상이 많이 나왔어요.
제가
아니,
영상에
제가 누구 만난지는.
아니, 아니 최근엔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워낙 옛날이라서
네, 네.
음
스무 살이니까.
증거 있냐고 <laughs> 그래서요.
증거가 있냐고요? 저는 증거가 있어요. 옛날에 저 증거 있죠.
그 추억이 추억으로 남았어요?
엠비씨 게임 때 옛날에 엠비씨
증거 있어요? 예, 방송 많이 나갔습니다.
저는 추억의 추억으로 남았죠.
엠비씨 게임 때.
남았어요?
군대 가서 휴가 가서 연락했다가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마음 접어서 제가 좀
아
그러면은 스무 살 이후에 다음으로 만난 게 브루드워고 브루드워랑 헤어지고 만난 게 공허유산이군요.
나쁘게 해가지고
근데
그러니까 브루드워 만나다가 헤어진 거예요.
아,
군대 가기 전에 만난 거는 만난 게 아닙니다.
음,
제가 만난 사람들을 만난 게 아니네요.
아, 그렇,
아!
다 스친 거죠.
아 그래서 자유롭게 만나는 거잖아요.
아, 그, 아, 군대 아직 안 갔어요?
예.
음, 아직 안 갔죠.
아, 정을 주면 안 되겠네.
어,
그래서 자유롭게.
군대 언제 가시는데요?
저요? 발목에 철심 있어서 가고 싶어도 못 가고 있어요.
철심 있어도 금방 가요.
아니에요, 못 가.
어, 이건 되게
에, 저,
어,
조심스러운 발언입니다.
예, 되게
네.
네,
네.
조심스러워요 지금.
국방부 관련된 발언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어, 이거는 진짜 왜냐면
이거는 진짜 훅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지금 저 보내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진짜, 아
지금
<laughs>
조심스럽게.
보내려고 하는 거 같은데?
아니 저는 군대 얘기했을 때, 어 이렇게 당연히
저 보내고 지금 뭐 노리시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노래 <laughs> 예.
당연히 가야죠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 저는 철시를 봐가지고 이렇게,
당연히 갈 수가 없죠.
예.
아니 발목에 철심이 있는데 어떡해요?
예, 예.
아, 최근에 뭐 글로 어 굉장히 좀 위험한 발언이에요. 그렇죠, 항상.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음.
아 잘하네요 이모션.
이모션 선수가 좀 집중력도 좋고요.
네.
다시 지금 연습을 하고 있대요.
이 정말 가정 환경만 아니었으면 훨씬 더 예, 꽃을 피웠을 텐데.
다시 프로게임 하기 위해.
예, 뭘, 뭘
고추를 고추를
뭘 피워요?
피워요?
뭘 피워요?
고추를 피워요?
<laughs> 아,
뭘, 뭘
아니 아니.
잠깐 뭘 피워요?
피워요? 뭐
아 발음
아니 이렇게
어떤 거요?
어, 나 정말
뭐가 잘못해서.
어떤 거요?
아니 이렇게 아 이거 생각 너무
이게 뭘 피워?
아니 뭐 잘 발음 잘못.
뭘, 뭘 피운다고요?
불순해요.
아, 꽃을 피웠다고요. 예.
어떤 거요?
아 고추를요?
아 진짜.
아, 뭐 이상한 거 피운 것 같은데.
그 그게 그게 좀 그런 부분은 좀 아쉽죠.
네.
네.
제가 정말 아꼈던 그런
음.
음. 근데 이영한 옵저버의 그 제보에도 어 상당히 가능성이 있는데 실전 때 좀
친구였는데. 음. 네 맞아요.
네.
실력이 안 나오고 열심히 노력하는데 기회가 없어서 좀 아쉽다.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말 하더라고요.
자, 오늘 좀 보면은요.
묵묵히 연습하는 친구예요.
예, 그거 보면은 저희가 이제 어, 해설 좀 해달라는 분들이 계세요.
네.
GSL 보시면 지금 현재보다 이제 저희가 정확하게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디테일만 얘기를 해드려요.
네네네. 음.
그렇죠.
한 다섯 시간씩 얘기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정말 그 세상에 그 설명충끼리의 만남이라고 할까요?
네, 쌍명충이라고.
<laughs> 네, 네,
아니 또 아니 또
<laughs> 멍충 아닙니다.
네, 네, 네,
GSL
쌍멍충 말고.
네, 네,
중계하고 나면 아 또 설명만 한다도 뭐 다 그래요.
예.
네.
또 또 저 제가 딱 입만 열면 저 설명 좀 또 그 설명한다고.
예.
아니 그게 색깔이 좋은 거예요. 무색무취보다 낫습니다. 예전에 그 엠비씨 게임에 유병준이라는 해설이 있었어요.
예.
<laughs>
<laughs>
그 선수가
아,
무색무취, 색깔이 없는 게 그 아이의 색깔이었거든요.
어, 맞아요. <laughs> 예.
그거 훨씬 낫습니다.
박상현 캐스터가 울렸다고 그분.
네.
예, 그분 많이 겁나
<laughs>
네.
뭐라고 했죠.
<laughs> 네.
차라리 화라도 내라고.
제가 아, 왜 싸웠냐면은 아, 이 친구가 계속 내가 아 얘보다 형인데 자꾸 옆에서 이렇게 그렇게 막 치는 거예요.
<laughs> 어, 화라도 나라고.
아 손 찍, 손 찍, 손 찍으면 하는구나.
계속 뭐 멘트 치라고. 예, 제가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한 번은 진짜 십오 분 동안 말을 안 한 적이 있거든요.
아, 아 십오 분이나요?
<laughs>
네, 그래서 중계 끝나고 이제 얘기를 했죠. 이렇게 치는 건 아니지 않느냐.
어, 음, 좋게 리액션 그, 그 살짝만
무릎을 어.
예.
그 제스처만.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걸로 무릎으로 이렇게
이걸로 이제 허벅지로,
아,
무릎으로 이렇게 이렇게 허벅지 만지라고.
허벅지로 여기는 싫고
아 그래서 둘이
어,
아래가 좋다
허벅지 먼저요.
어, 어.
그랬어요.
네.
그래서?
전 여기 치면 진짜 이게 울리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예, 꼬리 <laughs>
골이 울려가지고.
네, 허벅지로 해달라고.
허벅지 허벅지 허벅지로. 아, 좋아요. 유병 <laughs> 유병재 집에 언제 가냐 방송 재미없네. 유병재는 아마 집에 계실 거예요.
<clears throat> 그분 집에 계실 거예요.
유병재 요즘 요즘 또 새로운 작품 들어갔잖아요.
어, 어, 가나요, 가나요.
티비엔에서. 티비엔 맞나요? 배우 배우 학교 배우 학교.
형이 요새 바빠요. 네.
네.
어우, 지지.
어, 지지.